어른에게는 어른이 해야 할 일이 있지.
아직 안 끝났어. 한 발 간다.
질 수 없어. 조금 화나는군.
제대로 해보자.
가볼까? 더 강하게. 가볼까? 조금 화나는군. 너무 과연 뚫는다.
한 발 간다.
버텨보겠나?
알아서 쏜다.
가볼까? 질 수 없어. 온몸이 흉기지. 과연.
터져버려.
조금 화나는군. 쓰군. 가볼까? 더 강하게. 잘 봐라. 내가 무섭나?
정의의 싸움을.
다음 세대를 위해 정의를 구현한다. 가볼까? 여전히 쓰군. 이 힘, 과연 봐! 조금 화나는군. 너무 쉽군. 질 수 없어. 울려 터졌어. 내가 무섭나?
피해보시지.
상대가 안 되는군. 너무 쉬운데? 더 강하게! 과연 싸움을 알고 싶나?
쏘고 또 쏜다. 한 발 간다.
됐나? 뚫는다. 온몸이 흉기지. 과연 너무 쉽군. 가볍게 한 방. 내가 무섭나?
KO.
너와 함께하는 지금이 내 전성기다.